자, 7번에 얘들아 F0이 1인 3차 함수 fx니까 뭐 아직 우리가 선택을 해야 돼. 그냥 이 상태 그대로 기니디를 한번 가볼까? 아니면 F0이 1이니까 fx를 ax 3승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1로 놓고 진짜 계산을 해야 되나? 이건 아직은 몰라 얘들아. 아직은 몰라. 근데 니네 얘들아 g-x는 x부터 마이너스 x까지의 ft dt인데 우리 아래 끝과 위 끝의 자리를 바꿔주면 부호만 바뀐다라는 걸 알지. 근데 요만큼이 얘들아 gx니까 g-x는 마이너스 gx를 만족하네. G는 기함수네. 기역 맞네. 기역은 일단 그냥 맞아 얘들아. 기역은. 자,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봐보시게 되면은 니은이 도함수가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도함수가 우함수인 거야. 얘들아 도함수가 우함수야. 그럼 얘를 얘들아 적분을 했다 치자. 그럼 기함수인가? 얘들아 우리 우함수 적분하면 기함수냐? <clears throat> 얘들아 기함수가 아닐 수 있지. 더하기 뭐가 있을 수가 있어? C 있을 수 있지. 그러니까 기 더하기 C야. 기함수라고 얘들아 F가 기함수라고 할 수는 없어. 그리고 기함수가 아니겠네 얘들아. F0은 1이니까. 근데 개형 정도는 알 수가 있어. 잘 봐. 아이고. 잘 봐봐 얘들아. 이 기 더하기 C꼴인데 C만 없으면 기일 거 아니야. 이게 물론 뭐 최고차항이 양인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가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내가 얘들아 그려볼게 얘들아. 최고차항이 양수라고 가정하고 그냥 이렇게 이게 기거든? 근데 F0이 1이니까 우리는 아 3차 함수가 이거 한 칸 위로 뭐야 이거 요거 한 칸 위로 어? 한 칸 아이고 뭐야 이거 어이씨 다시 개빡치네. 다시 그림을 못 그려서 다시 그리라고 안 움직인 건가? 이렇게 가서 얘들아 더 못 그렸는데 이렇게 간 게 얘들아 요 3차 함수가 얘들아 위로 한 칸 이렇게 위로 한 칸 이렇게 올라간 거야 얘들아. 이렇게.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렇게 얘들아 0,1을 지난 걸로 얘들아 볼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기 더하기 C야. C. C가 1이네. 그렇지 않니? 그래서 니은 조건에서는 뭐 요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건 니은은 얘들아 여기서 뭐 사실 뭐 G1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한 게 2인 건 우리가 알 수가 지금 없잖아. 요 부분 자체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들아 니은 때문에 뭐 디귿 때문에 우리가 수식을 쓸 수밖에 좀 없어 얘들아.
자, 한번 수식을 한번 써볼게. 아, 우리 그러면 이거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래프 갖다가만 풀리지가 않기 때문에 f의 x를 ax 3승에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라고 놓을 건데, 자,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니네가 얘가 이제 적분되면 기 더하기 c니까 얘는 0이고 얘가 몇인 거는 1인 건 원래부터 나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니은은 야 fx 좀 a의 x의 3승 더하기 cx 더하기 1로 놓고서 풀어봐. 이거 적분 좀 해봐. 4분의 ax 4승 더하기 2분의 cx제곱 더하기 1. 여기에다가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1이랑 1 이렇게 넣게 되는 거 맞아. 그게 지금 몇 나오냐? 2 나오냐? 이런 거 물어보게 되는 거야. 자, 얘들아 1 넣어주게 되면은 4분의 a 2분의 c 더하기 1이고 마이너스 1 넣어주게 되더라도 요거에다가 c에다가 얘들아 아이고 내가 이거 x지? 이렇게 된 거지 얘들아. 적분하면 그럼 빼면 몇 나오니 얘들아? 2 나오는 거 맞아? 이건 진짜 뭐 한 거야? 그냥 나 그냥 계산한 거야. 말 그대로 계산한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어려운 거 아니라고 얘들아. 그냥 계산했다니까. 이렇게 너희가 풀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G1이 0이면 좀 지워놓고 다시 한번 풀게 얘들아. 여기는 다시 한번 쓸게. 자, 얘들아 F는 AX 니은의 영향을 받는 거 아니야 디귿은. 그러니까 여기다가 bx 제곱에 cx 더하기 1인데 얘를 얘들아 마이너스 1부터 g1이 0이라는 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을 한 게 몇 나온다 이 소리야? 0 나온다 이 소리인데 이거 진짜 적분할 필요가 없이 어차피 기함수 적분하면 몇 될 거야? 0 될 거니까 이런 애들아 지워도 괜찮지. 기함수 적분이니까. 뭐 아까 니은에서도 사실 뭐 그렇게 해서도 상관은 없기는 한데 니은은 그냥 적분을 그냥 실제로 한 셈이 됐고, 얘네 얘들아 3분의 bx의 3승 더하기 x 여기다 0이랑 1 우함수 적분이니까 몇 배 해주면 되는 거야? 2배 해주면 되니까 3분의 b 더하기 1에다가 2 곱한 게 0이니까 얘가 지금 0이야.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준 거야. 아, b 값을 준 거구나.
그랬을 때 얘들아, 이제 g를 0부터 1까지 적분한 게 이제 1 나오냐? 이렇게 좀 물어봤네. 그러니까 되게 귀찮은 게 얘들아, 이제 b가 마3이니까 여기다 쓸게. Fx는 ax 3승에 마이너스 3의 x의 제곱에 cx 더하기 1인데 얘를 마이너스 x부터 x까지 x만 t로 바꿔놓고서 이렇게 이거 적분을 한 게 얘들아 이게 몇이래 얘들아? G x니까 gx 구해놓고 0부터 1까지 또 적분해야지. 귀찮지만. 자, 이걸 적분을 할 거야 얘들아. 이거 적분을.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럼 이거 적분하면 어차피 얘들아 기함수는 마이너스 x부터 x까지니까 적분하면 0 나오지. 우함수 부분만 적분해주면 되니까 어때? 마이너스의 t의 3승 더하기 t 0부터 x까지 적분한 거 2배니까 마이너스 2x의 3승에 더하기 2x. 얘가 지금 뭐 나오는 거야? g인 거 맞아? 그래서 g를 0부터 1까지 또 적분을 하래. 아무튼 귀찮은 문제야. 그럼 이거는 2분의 마이너스 x의 4승 더하기 x의 제곱 0에 1이니까 1 넣어주면은 2분의 1 나오지 얘들아. 2분의 1. 1이 아니라 2분의 1 나오네. 그지? 네, 틀리게 된 거고. 요 니은 디귿 계산은 얘들아 잘 한번 해봐봐. 뭐 이 정도 어떤 개념이 들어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뭐 계산만 하면 답이 나오네.